오늘은 믿음의 영웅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 영웅이 무엇일까요? 영웅을 국어사전에 찾아보면은 사회의 이상적 가치를 실현하거나 그 가치를 대표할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영웅을 만든다는 말 들어보셨죠? 난세 가운데 영웅이 난다. 여러분, 삼국지 많이 들어보셨죠? 왜 그때 영웅이 나왔을까요? 춘추 삼국시대, 그 중국이 굉장히 복잡한 상황에 있을 때 조조나 유비나 제갈공량, 또 여러 가지 장비, 동탁, 여포, 손권, 주유, 조운, 이 10명의 핵심 인물이 아주 스펙타클하게 그 패권 다툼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나라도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영웅이 나타나서 그 나라를 구할 때, 마치 우리나라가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이 나라를 구한 거 아시죠? 까딱 잘못하면 지금도 일본 사람에게 종노릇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임진왜란 때. 그때가 선조 때라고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정말 임진왜란, 정유재란, 정말 나라의 위기 가운데 이순신이, 영웅이 탁 나타나가지고 그 모든 외적들을 물리치고 도망가는 외적들을 끝까지 쫓아가서 섬멸하다가 유탄에 맞아서 결국 순직을 당했습니다. 이른 나이에, 53세 이른 나이에 돌아가셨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도 영웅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일제시대에 정말 신앙을 끝까지 지켰던 많은 믿음의 영웅들이 있는데, 오늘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통합 측에서 순교자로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과 그의 사모님 오정모 사모님의 이야기를 좀 할 것입니다. 목사님은 많이 아는데 이 사모님에 대한 이야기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잘 몰라요. 여러분, 일제 그 탄압할 때 신사 참배를 거부하면 끌려가서 고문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은 옥에 갇히고 고문을 당할 수밖에 없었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고난이 닥쳐봐야 우리의 믿음의 진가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우리의 믿음은 고난 가운데 꽃을 핍니다.
자, 이 믿음이 평소에는 잘 몰라요. 그렇죠? 내가 믿음이 10g 있는지 10kg 있는지 내 믿음이 1톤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내가 어려움을 딱 당해보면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이걸 잘 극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환난과 핍박을 잘 이겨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때 아, 나는 믿음이 있구나 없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러분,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이 더 밝게 빛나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신앙으로 지키는 그 한 사람이 더 빛이 환하게 비쳐요. 어둠 밤에 촛불 하나만 켜도 모든 사람이 집중이 되는 것처럼 세상 사람은 다 신사 앞에 절하고 그리고 변절했는데 그 몇 사람만 끝까지 믿음을 지킨 그분들의 그 신앙은 우리에게는 영웅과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분들을 지금도 본받고자 하는 것이죠. 결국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끝까지 거부해서 옥에 갇히고 또 평양노에서 목사직을 파면당하고 또 가족들을 또 사택에서 쫓아냈습니다. 일부러 이제 신사참배를 하도록. 그런 가운데 결국 고문 후유증으로 해방을 딱 1년 앞두고 1944년 4월 21일 날 밤 9시에 감옥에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순교를 당하기까지, 믿음의 영웅이 되기까지 그의 아내가 있었어요. 자, 이 아내가요, 어디서 만나 결혼했냐면 부산 초량교회에서 만났어요. 주기철 목사님하고. 부산의 초량교회 아시죠? 그리고 문창교회로 담임 목사로 부임을 해갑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거기에서 결혼식을 했어요. 자, 결혼식 사진 한번 보여줘 볼까요? 자, 초량교회에서 눈이 뿅 해가지고 썸을 타가지고 <laughs> 주기철 목사님하고 이 오정모, 이름이 좀 특이해요. 저 여자분이 오정모. 이 오정모 사모는요, 정말 남편보다 믿음이 한 수 위입니다. 감옥에 갔다 오니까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홀어머니도 있죠. 또 자식 새끼를 보니까 주기철 목사님도 좀 흔들렸거든. 그때 이 사모가 당신은 감옥에서 순교를 당해야지 절대 나올 생각하지 말라고. 정말 지독한 여자예요. 무서운 여자예요. 여자 잘못 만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주기철 목사님이 끝까지 한국교회 자존심을 지킨 분이 이분이에요. 그때 대부분은 다 신사 앞에 절을 했잖아요. 여러분, 이게 믿음과 현실의 괴리감이라는 게 있어요. 자, 사진을 계속 띄워보세요.
한번 여러분하고 저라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게 신혼 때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갑자기 일본 애들이 와가지고 십자가 앞에다가 일장기를 걸어놓고 이제는 여기 앞에 절을 하라. 분명히 10계명의 1계명과 2계명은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고 했는데 얼마나 사람들이 갈등을 했겠어요. 근데 믿음이 있는 사람도 목숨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믿음을 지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고 말은 하지만 우리가 직장에 가든 사업을 하든 학교에 가든 이 세상에 살다 오면은 돈의 유혹도 오잖아요. 또 어떤 권력의 유혹이 오잖아요. 이거 눈 질끈 감으면은 나에게 큰 돈이 생겨. 근데 내가 믿음으로 이걸 거절해야 돼. 내 양심에 안 맞아. 여러분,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얼마나 큰 간격이 있어요. 간격. 마치 홍해바다처럼 좌와 우로 간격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 결국 순교를 당하시고요. 저 사모님이 혼자 남게 됐어요. 근데 유방암에 걸립니다. 유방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때 장기려 박사 아시죠? 다 부산분 아니? 장기려 박사가 집도를 하는데 마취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취. 왜요, 사모님? 이거 얼마나 아픈데 이거 칼로 도려내야 됩니다. 암덩어리를. 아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한 그 고통을 내가 이때 아니면 언제 고통받겠습니까? 어쩔 수 없이요. 마취 안 하고요. 그 살을 찢어서 그 모든 암을 적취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기려 박사가 마지막 그의 책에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녀는 이 오사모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 히브리서 11장에 추가할 믿음의 위대한 영웅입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만약에 신약시대 히브리서 11장 뒤에 더 몇 명을 집어넣는다면 바로 주기철 목사님과 오정모 사모님을 집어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연사 심지어 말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 이제 통과됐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책에다 쓰세요. 여기다가 믿음의 영웅들 뒷절에다가 41절에다가 써놓으세요. 41절에 믿음으로 살았던 주기철 목사와 오정모 사모가 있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요, 이 사모님이 이제 이 유방암 치료를 받고 이렇게 있는데 북한의 김일성이 장군을 보내서 이 사모님을 만났습니다. 왜냐면 그때만 해도 6.25가 터지기 전이에요. 이해되시죠? 해방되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전쟁이 안 났으니까 북한에서도 일제와 힘겹게 싸운 이 주기철 목사님을 영웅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북한에서도. 근데 이 사모님도 대단한 것을 알고 사각계짝 두 개를 딱 갖다 놓고 장교가 이거 김일성 장군이 시켰습니다. 실제 얘기입니다. 꾸몄는 얘기가 아니고. 그리고 가려고 하는데 이게 뭐죠? 딱 열어봤더니 여기에 금은보화가 가득 들어요. 이 한 상자에. 또 하나는 문저, 이 문답, 땅, 문서 이런 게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우리 주목사님 동지께서 고생을 많이 했으니 민족의 영웅입니다. 이거 받으시라오. 이제 마음껏 팔아 쓰시라오. 그런데 이 사모님이 솔직히 저와 여러분 같으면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아니, 전쟁 터지기 전이니까 아직 김일성하고 적대 관계가 아니에요. 아니, 민족의 일제와 싸워서 그렇게 순교를 당했으니까 애들 학비라도 대라고 갖다 준 거 받을 수 있잖아요. 이건 뇌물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남편이 순교당한 것은 어떤 보상을 받으려고 순교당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나는 상을 받겠습니다 하고 이 상자 두 개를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너무 아까워요. 우리 받으러 갑시다. 그거 나중에 통일되면은 어디다 있으면 받아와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을 살았던 오정모 사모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 앞으로 꼭 오정모 사모님을 좀 기억해 주세요. 주기철 목사님만 기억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나라도 영웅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한 분들, 또 자신에게 맡겨준 교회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교사들, 찬양대요. 오늘도 찬양대가 얼마나 찬양을 아름답게, 진민이가 여기서 찬양을 하는데 제가 그냥 기절할 뻔했어요. 너무 잘하죠? 우리 박수 한번 합시다. 우리 자녀들을 축복해야 돼요. 오늘 찬양했잖아요. 축복하고 그냥 막 이빠이 데스네 막 만나면은 밥 사주고 할렐루야. 주머니를 여세요. 주머니를 열어서 우리 자녀들이 교회에서 잘 우리 교회에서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내 자녀라고 생각하고 좀 많이 사랑해 주세요.
바로 교회를 위해서 시간을 들이고 찬양을 통해서 저 방송실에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합니까? 우리 경수 아저씨, 우리 경수 같은 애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우리는 아무 편하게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또 우리 박지원 선생님 얼마나 지금 피곤하신데 직장에 와서 이렇게 또 찬양으로 또 하나님 앞에 판주로 영광 돌리고 있어요. 그것뿐입니까? 잠을 못 자고 불나면 뛰어가는 소방서, 119 구조대, 경찰, 공무원들, 또 일반 시민들, 이 모든 사람들이 영웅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웅은 꼭 이순신 장군만 영웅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맡겨준 일에 충성하는 자가 다 영웅인 것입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성도님, 당신은 진정한 믿음의 영웅이십니다. 시작. 성도님, 당신은 진정한 믿음의 영웅이십니다. 예, 그런 말 받아도 돼요. 쑥스럽게 생각하지 마요. 우리가 이 믿음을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수요일날 많은 사람들은 지금 세상에서 편한 자리에서 맥주 한 잔 걸치면서 지금 노닥거리는데, 이렇게 우리는 시간을 내서 그냥 힘들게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만 이런 어려움을 당한 게 아닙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똑같이 로마의 핍박을 받은 거 여러분 아시죠? 목배임을 당하고 좀 이따 나오죠. 톱으로 썰게 되고. 여러분, 옛날에는요, 인간이 얼마나 잔인하는지 제자들 중에 머리를 반토막으로 톱으로 쓸어서 죽은 사람도 있어요. 또 살가죽을 포를 떼가지고 죽인, 야, 정말 인간이 능지처참 아시죠? 예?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달라요. 이 설민석이라는 분이 강의할 때 들었는데, 이 말에다가 사람 팔다리 묶는 거는 능지처참이 아니에요. 능지처참은 살을 포를 뜨는 게 능지예요. 능지. 포를 뜨는 게. 그런데 옛날에도 예수 믿는다는 이 하나로 그렇게 잔인하게 죽음을 당한 믿음의 영웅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주후 313년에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드디어 기독교를 이제 믿어도 된다. 너희들 안 잡아갈게. 마음껏 예배 드려라. 여러분, 이래서 우리가 지금 자유롭게 예배 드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옛날에는 다 예수 믿으면 다 사자굴에다 집어넣고 다 악어밥을 만들고 이런 끔찍한 죽음을 맞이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믿음 때문에 순교 안 당해요. 그렇죠? 아니, 공산국가 빼놓고는 얼마나 우리가 자유롭게 이 신앙생활 합니까? 그런데도 우리의 신앙은 자꾸 나태해지고 또 우리의 첫사랑이 식어지는 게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거죠.
핍박이 와야 정신이 바짝 나는데 이 핍박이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이제 핍박이 없는 시대에 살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럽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유럽 교회는 어때요? 교회가 텅텅 비어요. 젊은이들이 다 세상으로 나오고. 그래서 그 좋은 이 여기에다가 클럽을 만들어요. 왜 그러면 이 천장이 높으니까 딱 클럽 만들기 좋은 데가 교회예요. 진짜 유럽의 그 교회 보면 클럽도 많고 레스토랑도 많아요. 여기다 이렇게 부스 차리면 여기도 훌륭한 레스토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유럽 교회가 되어버렸어요. 왜 그래요? 핍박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때때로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고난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때때로 내가 몸이 아프잖아요. 그리고 내가 인생에 어려움을 당하죠. 이것을 여러분 도리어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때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나의 인생에 어려움이 와야 내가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모든 일이 술술 풀리고 모든 사람이 나를 다 좋아하고 박수치고 아 이러면요, 잘못하면 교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도 때때로 성도들이 가시가 돼서 저희 옆구리를 찌를 때가 있어요. 그때는 너무너무 아파서 도망가고 싶어요, 교회를. 근데 하나님은 저를 낮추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회개할 거리를 찾게 만들어요. 하나님, 제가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합니까? 하면 하나님이 저에게 깨달음을 줘요. 아, 내가 이래서 내가 어려움을 겪구나 하고 하나님 앞에 더 겸손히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결코 고난과 가시와 어려움은요, 우리에게 플러스가 되지 마이너스가 되지 않아요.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가 초대교회 그 고난을 통하여 더 우리의 신앙이 성장한 것처럼, 여러분, 로마의 콘스탄티누스가 기독교를 공인한 것처럼요, 우리도 믿음으로 남과 북도 갑자기 통일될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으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다라는, 그 당시에는 기독교를 공인하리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는 확신합니다. 반드시 우리 때 남과 북은 통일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자 이 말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의 자녀가 지금 아직까지 믿음에 성장 안 했습니까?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봅시다. 아멘. 반드시 우리 자녀가 성숙한 믿음의 자녀가 되리라. 우리 남편이 또 우리의 부모가 아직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때가 되면, 우리 김건웅 어르신도 언젠가는 지금 마음이 많이 약해졌어요. 우리 김건웅 어르신이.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부들부들하게 해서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예수 믿으면요, 그 지역이 다 예수 믿는 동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몇 절만 읽어볼게요. 29절 다 같이 한번 봅시다. 29절 시작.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자, 첫째는 믿음이 어떤 상황을 얘기했냐면요. 계속 띄워줘 보세요. 자, 따라서 합시다. 믿음으로 홍해를 육지같이. 자, 우리가 어떤 믿음의 영웅이 돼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앞에 홍해가 넘실거리는, 거기 들어가면 빠져 죽는 것밖에 없죠. 그러나 모세가 지팡이를 딱 내어 밀고 밤새 바람이 불어서 그 물이 이렇게 갈라져 가지고 큰 기둥이 생겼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거기를 육지같이 건너갔어요. 바다를 육지같이 건너게 된 겁니다. 다윗도 똑같아요. 그때 골리앗과 싸울 때 15살이었거든요. 중학교 3학년, 까까머리 중학교 3학년짜리가 3m가 되는 골리앗하고 맞짱을 뜨는데 마치 홍해 앞에선 백성하고 똑같죠? 근데 뭐라고 합니까? 쫄아가지고 도망간 게 아니죠? 야, 너는 나보다가 에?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나간다. 이게 믿음 아닙니까? 그리고 짱돌을 받아라. 그래가지고 결국 골리앗을 무찌르게 되죠. 우리 인생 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습니까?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30절 또 이어서 봅니다. 시작. 믿음으로 며칠 동안? 7일 동안. 자, 이 말씀 띄워주세요. 자, 여리고는 굉장히 내벽과 외벽이 있다고 했고요. 이 높이 고가 10m가 되는 어마어마한 중국의 만리장성 다녀오신 분 계시죠? 이 만리장성이 굉장히 두껍잖아요. 저도 거기 가봤지만 그것처럼 이 폭이 굉장히 두툼한 벽이에요. 이게 두 개요. 내벽, 외벽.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지진이라는 방법으로 쉽게 무너뜨렸거든요. 우리가 볼 때는 불가능한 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쉽게 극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되죠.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진을 흔들어 버리니까 쉽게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앞에 너무너무 여리고성처럼 도저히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우리가 정말 좌절을 갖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한번 환경과 여건을 흔들면은 분명히 우리 앞에 있는 불가능도 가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난공불락, 우리 인생 가운데. 자, 31절 이제 마무리합니다. 31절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어떻게?
자, 그때 스파이를 숨겨주면은 어떻게 보면은 자기 집안 식구 다 죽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믿음으로 이 여호수아 군대가 분명히 이길 것 같아. 그러니까 믿음으로 스파이를 숨겨줬다고 그랬죠. 결국 전쟁이 나서 여호수아가 쳐들어올 때 그 빨간 줄을 단 이 라합집만 아무 해를 입지 않았어요. 그렇게 나와 있죠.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그 대적들이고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는 기생 라합집이에요. 이해되시죠? 결국 기생 라합은 순종함으로 기생 그 정탐꾼을 숨겨줌으로 결국 망하지 않고 그 가문만 살아남게 된 것입니다. 자, 그 옛날 믿음의 선배들은 어떻게 싸웠습니까? 자, 이제 35절 이제 마무리합니다. 35절부터 몇 절 볼게요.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대. 자, 주기철 목사님이나 오사모님은 지금보다 현세보다 영원한 천국을 더 소망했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고문을 받고 그리고 구차에 풀려나기를 원치 않아요. 일제 그 순사들이 너 풀어줄게, 신사 딱 한 번만 절해라. 그런 구차하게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다는. 자, 36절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결박, 옥에 갇히는 시련. 37절 돌로 치고 톱으로 켜고 칼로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먹지 못해 궁핍하고 환난을 당하고 학대를 받고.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도 일제로부터 한국교회로부터 제명돼 가지고 그 결국은 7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목사들도 똑같이 일제 앞잡이가 돼가지고 주기철 목사를 핍박한 거예요. 결국 나중에 주기철 목사님을 복직을 시켰잖아요, 총회에서. 어떻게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같은 동료 목사를 그럴 수가 있을까요? 목숨이 위태로우면요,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처럼 배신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아무리 목사도 죽음 앞에서는 그렇게 비겁한 겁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어때요? 옥해나 칼이나 죽음이나 어떤 것에서 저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자, 우리 39절 40절 이제 마무리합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다 뭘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하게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믿음의 영웅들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또 한 사람의 믿음의 행적을 나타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결단 찬양하고 또 우리 잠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